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텐트를 보러 갑니다. 저희가 가는 매장은 코베아 계양 직영점, 인천에 있는데 저희 집에서 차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생각보다 가까워요. 가서 저희가 보고 싶은 텐트 전시되어 있는 거 한번 보고 음, 고민을 좀 해보고 구매는 물론 인터넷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고고!
고고.
코베아 매장이 보이네요. 아, 진짜 금방 왔다 근데. 응, 여기서 바로 꺾어야 된다, 현수야.
아니야.
아니야? 타우포다, 타우포. 타우포 투. 와, 이거는 근데 진짜 크다.
얼마냐 이거? 구십이만 원.
얼마?
구십이.
구십만 원? 근데 크긴 크다.
어.
얘는 타프가 그냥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 자체로 그냥 너무 커.
어, 높이도 높고.
어, 너무 넓어. <gasps> 이거 세상 크다. <laughs>
이게 더 커.
둘 다 너무 커. 이거는 우리가 사, 우리가 사기엔 너무 커.
넓네. 어, 거미줄. 어, 백, 백십오.
거미줄 있었어?
아.
아.
이게 다 비싸냐?
근데 저희가 보러 온 텐트가 코베아 네스트거든요? 네스트는 없는디?
백오십이만 원.
얼마?
백오십.
여기는 완전 대형 텐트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비싸고. 어, 네스트도 있다 그랬는데 실내에 있는 걸로 내가 봤거든?
여기 있는 것들이 다.
그 사진.
그건가? 이런 건가? 실내에 있다고? 요 안에?
어, 실내 이 층에 있었거든? 뭐 들어가서 물어보지 뭐.
얘, 얘,
저 끝에 있는 앤가? 아니, 이렇게 작을 리는 없어. 얘가 네스트는 아닐 거야. 작잖아.
얘.
그냥 코베아 돔이네.
안에가 너무 넓다.
어, 이너가 넓은 거는 좀 의미가 없고. <coughs> 이건 뭐야? 원터치 같다, 얘는 좀?
뭐냐,
자동 팝업인가 봐요.
어.
어, 생긴 게 그렇게 생겼네. 왠지 안에 있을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네스트래요, 여러분. 밖에 있었던 거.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색깔이 좀 제가 봤던 거랑 달라요.
색깔이 한번 괜찮은데.
그래서 이너도 크고 <coughs> 안에 전실이 진짜 커요.
어, 이거 그냥 이렇게 펴는 거구나. 이거는 좀 쉽겠다.
어, 이너는 그냥 펴서 걸기만 하면 되는 거야.
크긴 큰데 좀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뭐니?
저 모기만
아, 방충망 창문 만드는 거구나. 이렇게 시원하게. 오. 아, 이거 치는 게 일일 것 같다, 근데.
몇 번 치면 또 익숙해지지 않겠어. 이너를 칠 게 없으니까.
아, 그치. 그치. 이너는 어떻게 피... 아, 이거는 그냥 대가 없구나, 아예.
그냥 거는 거야. 음, 그러니까 편하지.
어, 편하겠다.
응, 그러니까 겉에만 치면.
어, 이거 되게 편하네요. 튼튼한가?
어차피 밖에서만 바람이 불고 하니까.
음, 음. 앞에 요거는 막으면은, 음.
저까지 이렇게 가는 거야.
아, 그래, 진짜 넓겠다.
응. 한번 살짝 넓은 게 좋긴 하지.
괜찮은데?
응. 이게 사십 얼마야?
응. 이게 지금 정가가 오십오만 원인가 그런데 온라인으로 사면은 사십삼만 원인가 사십오만 원이거든요? 온라인으로 사는 게 훨씬 편하겠지.
전실 길이가 어떻게 되냐?
와, 이거 진짜 크다. 밑에는 이렇게 저기 동그란 데다 걸어놓는 거고, 음, 그냥 거는 거고, 중간에 이렇게 벨트 같이 되어 있는 걸로 채우고 그 끝에 지탱시켜주는 건가 봐요.
다 걸면 되네 그냥.
그리고 헉, 여기도 열 수 있어.
음.
여기 옆에 이너 텐트 바로 옆도 열 수 있어요.
아유, 완전 대규모로 올 때는 이너 텐트 안 치고 그냥 여기, 여기 다 써도 되겠다.
그러고 아, 그렇네.
이너 텐트는 따로 밖에 우리 걸 치던지.
그렇네. 어, 이너 텐트가 필요가 없네. 바람 되게 잘 통하겠다, 이거.
그냥
창문도, 어, 창문 다 내리면 완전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완전 시원해요. 창문이야, 그냥 하나에. 멋지다. 이거 살까?
사자.
<laughs> 카즈미 엑스원은?
너무 비싸.
한번 볼까, 그래도?
어딨어?
구로. <laughs> 이거 살까, 그냥? 근데 이거는 조금 문제가 너무 커서 캠핑장 갈 때 혹시나 데크 사이트 이런 거 사이즈 다 봐야 되고 데크에 못 올릴 것 같아요. 너무 커서.
오, 그렇네. 그런 것도 있구나.
어, 얘는 그냥 무조건 땅에 쳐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런 문제가 있나?
사이즈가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는 데는 못 갈 것 같아요. 아, 고민이다. 고민이야.
좀 더 고민해보자.
진짜 크긴 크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텐트 구매하려고 지금 노트북을 켰습니다. 이 많은 수많은 경쟁을 제치고 저희가 선택한 텐트는 바로 코베아 네스트입니다. 코베아 네스트. 가격은 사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이 주 정도 전에 봤던 거여가지고 지금 조금 더 달라졌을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전실 사이즈가 우선 가장 크고요. 다른 여타 텐트에 비해서. 그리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물론 버팔로는 제외입니다. 저희가 지금 버팔로 거 쓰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겹치려고 다른 이제 브랜드 거를 보고 있는 상황이었고, 이왕 사는 거 좀 좋은 거 사자 싶어가지고 코베아 네스트로 선택을 했어요. 이제 매장에도 다녀왔으니까 구매는 할 건데 온라인으로 할 거예요. 봅시다. 아, 모니터가 좀 더러운데 우선 보니까 정가가 뭐 오십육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매장가로 오십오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매장에서. 어, 저희는 최저가로 봐야겠죠. 낮은 가격순. 네, 여기 최저가 떴습니다. 사십사만 사천오백 원, 십일 번가에서 이 가격에 지금 판매하고 있거든요. 음흠. 네, 그래서 얘로 구매를 할게요. 네, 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게 더 예뻐요. <laughs> 그때 저희가 매장에서 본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막 찢어지고 먼지 끼고 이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혹시 추가금 붙는 거 없나요? 네, 없네요. 바로 하나입니다. 훨씬 싸요. 온라인으로 사는 게. 예쁘죠? 여기 전실 공간이 진짜 넓었거든요. 사 인이 들어가기에도 충분한 사이즈였어요. 요거를 음, 딱 사 인용이네. 지금 바로 구매를 할게요. 그라운드 시트랑 roof top 얘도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치는 방법은 여기 X자 폴대를 좀 제대로 딱 세워주면 그 외에는 어렵지 않다고 하고, 이너 텐트는 이렇게 고리로 거는 방식이어가지고 훨씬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테이블 하나 두고 의자 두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창문도 옆에 크게 뚫려 있어가지고 네, 좋네요. 저희는 이렇게 어, 텐트 구매를 하고 다음 주에 바로 캠핑을 갈 예정입니다. 우선 이거 구매하고 저희가 실물은 캠핑장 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보는 뭐 큰 도움이 안 될 수 있으나 혹시 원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한번 찍어봐야겠네요. 카즈미가 조금 아쉽긴 해요. 카즈미가 예쁘거든요, 엑스원이. 근데 좀 가격이 부담돼가지고 다음에 기회 있으면. 네. 그러면 이제 일요일 저녁이니까 후딱 결제하고 좋은 생각하면서 자야겠습니다. 안녕.